이름은 K, 이름은 K영이고요. 어, 나이는 칠십일 세입니다.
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비보이 질럿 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남양주에 위치해 있는 레디투 댄스에 한 번 더 왔어요. 제가 과거에도 한 번 왔었는데 오늘은 제가 정말 믿을 수 없는 원장님한테 믿을 수 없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레디투 댄스 최고령 학생분들과 최연소 학생분들을 모셔보겠습니다. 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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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그러면 이렇게 모셔봤으니까 자기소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열 살 박창이고요. 비보이 닉네임은 비- 요미팍입니다.
어, 뭐, 뭐, 뭐라고요?
요미팍.
요민팍! 와! 다음 자기소개. 어, 어, 가까이, 가까이, 멀리 좀 멀리, 멀리, 멀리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열한 살 엄혜상입니다. 비보이 닉네임은 루키입니다.
오, 루키! 아, 센동, 센동. 어, 자기소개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 학년 박현수입니다.
<laughs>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살짝, 살짝.
안녕하세요. 저는 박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laughs> 현서입니다.
박. 아, 박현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홉 살 이다혜입니다.
아, 아홉 살 이다혜 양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 다시 해도 돼요?
아, 아니, 아, 그럼, 아, 물론.
안녕하세요. 저는 열 살 박한별입니다.
열 살 박한별 씨.
안녕하세요. 저는 일곱 살 유빈입니다.
일곱 살 유빈. 와, 너무 귀여워. 일곱 살 유빈. 어우, 귀여워요. 아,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름은 K, 이름은 K영이고요. 어, 나이는 칠십일 세입니다.
아, 저, 제, 제, 아, 아버님, 아버님, 아, 저, 저희, 저희 아버지랑 동갑이세요. 아, 여기 정말, 아, 저, 정말 존중합니다. 아, 그러면 이분한테 넘어왔네요. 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레디투 댄스 학원 원장 박진형 비보이 돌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뭐, 이분은 뭐, 한 번 나온 적 있어가지고, 저희 질럿tv 구독자라면 다들 아실 거예요. 아, 그러면 제가 정말 궁금한 게 하나 있다면, 과연 이분들은 춤을 어떻게 접하게 되었는지, 춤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는지 제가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레디투 댄스 학원 그 또 그 취미반 비보이가 있거든요. 주원이라는 애가 먼저 다녔어요. 근데 주원이 이모가 알려주는 거예요, 길을. 그래서 그렇게 다니게 됐어요.
아, 주원이 그 친구의 이모가 이제 알려주게 돼가지고 춤을 접하게 됐답니다. 주원이 이모님에게 항상 감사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면 춤을 어떻게 접하게 되었는지.
티비를, <laughs> 테레비를 보다가 비보이 같은 그런 어려운 동작들을 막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걸 보고 나도 해보고 싶다 했는데 엄마한테 계속 쫄랐거든요. 근데 엄마가 계속 돈 없다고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아, 어머님 돈이 없다고. 아, 이 레디투 댄스 학원에 못 다닐 뻔했지만 어, 어머님이 큰 마음을 쓰셔가지고 대한민국 부모님들 다들 어머니의 마음을 이렇게 댄서, 훌륭한 댄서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춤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나요?
저 여섯 살 때 발레를 배웠는데 그때 춤에 빠져버렸어요.
어, 발레를 배웠는데 춤에 빠져버렸어요. 아, 이거 하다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춤에, 아, 역시 발레를 하다가 춤으로 빠져들게 되었답니다. 아, 그럼 제가 정말 궁금한, 아, 저희 아버님 춤을 어떻게 접하게 되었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저는 원래 음악을, 음악 활동을 좀 한 사람입니다. 춤은 어, 스포츠 댄스도 좀 했고 셔플 댄스도 했고 유튜브를 통해서 좀 배웠고, 그런데 어느 날 그 팝핀 댄스를 보는데, 유튜브에 보는데 아주 칠십 대 할아버지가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 분장해가지고 하셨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 맞습니다.
어, 어, 비오라고 하는 댄스가.
네. 네.
그것도 모르고 저는 아, 나도 한번 도전해봐야지 이렇게 하고 이제 쭉 유튜브 보면서 개인적으로 좀 연습도 했는데, 아, 학원에 등록해가 정식으로 배워야 되겠다 싶어서 Ready to Dance 학원이 있잖아요.
아, 레디 투 댄스.
예. 그래서 와서 등록해서 지금 오 개월째 하고 있습니다.
오 개월째.
예, 예.
아, 정말 끈기가 대단하십니다. 오 개월째. 아우, 저희 아버님보다 더 looks like가 훨씬 젊어 보여요. 역시. 아, 역시 춤을 추면은 젊어집니다. 와, 정말 멋있으세요. 앞으로 정말 이 춤을 오랫동안 추셔가지고 다음에는 배틀 행사장 아니면 행, 진짜 공연 행사장에서도 만나뵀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면 원장님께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이 바라보시는 지금 춤을 열심히 추시는 학생분들, 학생분들의 열정은 어디까지인지 한번 여쭤보고 싶거든요.
너무 어린 아이들과 이제 정말 아버님이시잖아요. 정말 대단하신 건데 열정이 어떻게 보면 진짜 저희만큼 대단해요. 저희, 저희가 이제 막 맨날 연습하는 것처럼 가끔 제가 이제 아이들하고 사이퍼를 하면은 막 삼십 분 동안 하는데도 저는 지치는데 아이들은 안 지치더라고요.
아,
체력이 좋은 거죠. 그리고 이번에도 이제 준비하신다고 연습을 엄청 열심히 하셨어요. 어떻게 보면 운동하기도 힘들어 하시는데 팝핀을 하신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예, 저도 많이 보고 옆에서 저도 많이 뭔가 영감을 받고 좋은 에너지 받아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 들고 아직 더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을 더 심어주시는 것 같아요, 늘.
물론이죠, 물론이죠. 와, 원장님이 말씀한 그대로 저는 이곳에 와, 현장에 와서 정말 이분들의 열정과 패기를 느꼈습니다. 와, 후끈후끈해요. 지금도 정말 대단합니다. 그러면 지금 한번 그러면 이분들의 열정을 한번 춤으로 보여주는 시간을 갖는 거 어떻습니까? 최고령 댄서분과 최연소 댄서분들의 퍼포먼스 쇼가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아시겠죠? <laughs> 그러면 이분들의 퍼포먼스 쇼를 시작하겠습니다.
Keep the wheels on the track. Keep the wheels on the track. Keep the wheels on the track. Keep the wheels on the track.
와! <laughs> 어, 정말 대단합니다. 어, 정말 멋있었습니다. 아, 저희 아버님, 아버님의 춤을 보고 제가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아버님의 활동을 보시면서 가족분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아, 가족들이 전적으로 지원하고 찬성하고 서포트 해줍니다.
아, <laughs> 앞으로 비보이 질럿도 아버님 돼서 서포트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혹시 저희 친구들분 중에 어, 원장님과 저랑 같은 팀인 거 아세요? 네. 네, 같은 팀인 거 알잖아요. 그래서 원장님과 저랑 같이 편을 먹고 우리 둘이랑 배틀하고 싶은 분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 대단합니다. 아, 그러면 한 분, 두 분이 어, 다행이다. 우리 원무분씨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부터 한번 지금 엠비크루 비보이 돌과 질럿이 이 학생, 이 패기 넘치는 이 학생분들과 한번 배틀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배틀 음악, 아, 나 신발, 신발. 허허!
비보이 돌! 아, 멋있었습니다. 멋있었습니다. 와, 너무 대단해요. 이분들을 믿고 지원해주시는 가족분들에게, 저희 가족 후 여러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그 가족의 그 서포트를, 그 지원을 저희 원장님께서 크게 보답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아, 전 정말 레디투 댄스 학원 원장님과 저희 학생 여러분들 이제 정말 응원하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의 멋진 미래가 있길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와, 예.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더. <laughs> 아, 그러면 지금까지 비보이 질럿티비와 레디투 댄스 원장님과 레디투 댄스 멋진 학원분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